종북좌빨 이자들은 말이죠. 독재타도라고 외치면서 민주주의 만세라고 했거든요. 지금까지 말이죠. 그런데 이자들이 말하는 민주주의가 자유민주주의인지 사회민주주의인지는 지금도 밝히지 않고 몸뚱아리로 공산주의자들을 모시고 있거든요. 한번 보실래요? 얻어터지고 개무시당해도 그저 행복한 저자들이 형법 제93조에서 말하는 여적행위자들 아닐까요?
中国特色社会主义伟大胜利，为实现中华民族伟大复兴的中国梦。
중국몽이 중국만의 꿈이 아니라 아시아 모두, 나아가서는 전 인류와 함께 꾸는 꿈이 되길 바랍니다. 높은 산봉우리가 주변의 많은 산봉우리와 어울리면서 더 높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북한은 문재인 대통령의 광복절 연설도 차마 입에 담기 힘든 거친 표현으로 조롱했습니다. 그러면서 더 이상 남한 당국자들과 다시는 마주 앉을 생각이 없다고 했습니다. 북한이 우리 대통령을 향해 인신공격성 발언을 쏟아냈는데도 민주당 대변인은 문 대통령을 직접 지칭하지 않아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관련해서 참으로 말들이 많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가 처리되면 마실 수 있을 만큼 안전하다, 이런 주장을 일본이 내세우고 있습니다. 마실 수 있을 만큼 안전하면 식수로 사용하면 됩니다. 주변 사람들이 또 주변 국가에서 안전하지 않다, 위험하다라고 주장을 하면 안전하다고 우길 게 아니라 진짜 안전함을 스스로 증명하면 될 일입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관련해서 참으로 말들이 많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가 처리되면 마실 수 있을 만큼 안전하다, 이런 주장을 일본이 내세우고 있습니다. 마실 수 있을 만큼 안전하면 식수로 사용하면 됩니다.